제가 카드 만들 때 실수했던 게, 제가 카드 만들 때 실수했던 게 이게 브리즈번으로 신청을 해야 되는데 시드니로 신청을 해서 제 실물 카드가 시드니에 있는 거예요. 시드니에. 그래가지고 이제 브리즈번 거기에서는 이제 시드니로 너가 가거나 가서 받거나 아니면 다시 신청을 해야 된다라고 해서 그때 못 받았거든요. 왜냐면 저는 일주일 뒤에 이제 봉사활동하러 카지노로 가야 되는데 거기서는 이 주를 기다려야 한다고 하니까 거기서 할 건 아니라 가지고 거기서 시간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지금 거의 워홀 온 지 백 일 뒤에 <laughs> 백 일 뒤에 지금 만드는데 지금 워홀 온 지 지금 백 일이나 지난 뒤에 실물 카드를 신청을 하는데 여기서는 진짜 거의 하는 건 오 분? 오 분도 안 걸렸어요. 거의 오 분, 한 오 분 정도 걸렸어요. 오 분. 진짜 거의 딱 가가지고 제 상황 설명하고 그냥 바로 그냥 만들어 주셨, 그, 그 신청을 해주셨는데 와, 진짜 빠르더라고요. 그리고 일주일 뒤에 거의 배송이 간다고 해서 생각보다 더 빨리 받을 것 같습니다. 이게 외곽, 외곽 지역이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사람도 한, 사람도 없고 이게 맨 처음에 딱 만들어가면은 되게 좋겠지만 굳이 그렇게 서두를 필요는 없다? 그리고 그 직원분이 그 직원분이 K-드라마하고 K, K, K-드라마? K-드라마하고 K-팝을 좋아하셔서 막 감사합니다. 그것 감사, 갑자기 감사합니다 하고 안녕하세요를 쓰시길래 깜짝 놀랐습니다. 그래가지고 그냥 같이 얘기하면서 자기 K-드라마하고 K-팝 보면서 배웠다고 하시더라고요. 결론은 저는 그렇게, 저는 그렇게 실물 카드가 필요하지 않았다. 막 실물 카드 한 번에 못 받았다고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다. 생각보다 실물 카드를 쓸 일이 없습니다. 그냥 마스터카드 훨씬 더 많이 썼습니다.
어차피 실물카드 없어도 계좌 개설은 돼, 계좌 개설은 됐으니, 계좌 개설은, 계좌 개설은 됐으니까 그냥 앱으로 이제 해가지고 그냥 돈 확인해도 되고, 그나마 안 되는 거는 이제 에이티엠, 에이티엠에서 이제 Commonwealth Bank, Commonwealth에서 이제 돈을 빼는 정도? 그것만 안 되는데 뭐 그거 빼고는 그렇게 필요한 상황이 없었습니다. 네. 그래서 너무 걱정은 안 하셔도 된다. 이 실물카드 만드는 거에 대해서.